자, 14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4번 문제는 사실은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A, B라고 할 때 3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얘 그냥 2차 방정식을 풀면 됩니다. 자, 2차 방정식을 풀면 돼요. 어떻게 풀어야 되니? 2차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됩니다. 그리고 동류항끼리 결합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쌤이 먼저 분배 법칙을 하면 5x제곱 마이너스 10x, 자, 그리고 우변에 있는 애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갈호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자, 얘도 지금 전개를 해줘야 되겠지. 5x제곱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갈로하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갈로 닫고는 0. 자, 마이너스를 분배 법칙 해줍니다. 5x제곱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0. 자, 동류항끼리 결합해주면 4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은 0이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뭐가 안 되냐 하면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뭘 쓰면 되니? 근의 공식을 쓰면 되겠지. 근의 공식. 자, 근의 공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얘는 x는 2a분의 2 곱하기 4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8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8을 제곱하면은 64, 그리고 마이너스 4ac, 4ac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해주니까 x는 8분의 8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4 더하기 16. 자, x는 8분의 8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0. 자, 루트 80을 소인수 분해를 해서 2로 하면 40, 2로 하면 20, 2로 하면 10, 2로 하면 5가 되니까 루트 80은 4루트 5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x는 8분의 8 플러스 마이너스 4루트 5라고 쓸 수 있는데, 자, 두 근 중에서 A가 큰 근이고 B가 작은 근이니까 A는 8분의 8 플러스 4루트 5라고 쓸 수 있고 B는 8분의 8 마이너스 4 루트 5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3a 빼기 b의 값을 구하면, 자, 3a 빼기 b의 값을 하기 전에 약분을 먼저 좀 한번 해주면, 약분을 하면 얘는 지금 분모와 분자를 4로 나누어 주면, 자, 분모와 분자를 4로 나누어 주면 이 위에다 좀 쓸게. 2분의 2 플러스 루트 5가 되고, 자, 얘는 분모와 분자를 4로 나누어 주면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5가 됩니다. 자, 그래서 3a 마이너스 b를 구해주면 3 갈로 2분의 2 플러스 루트 5 빼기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5를 해주면, 자, 얘는 2분의 6 플러스 3 루트 5 빼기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5가 돼서, 자, 분모가 지금 통분돼 있으니까 2분의라고 쓰고, 자, 2분의라고 쓰고, 자, 6에다가 2를 빼주면, 6에다가 2를 빼주면 4가 되고, 3 루트 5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지. 그래서 루트 5를 더해주면 플러스 4 루트 5가 됩니다. 계산이 그냥 복잡할 뿐이야. 자, 얘 분모와 분자를 2로 나눠주면 분모는 1이 돼서 생략하면 되고, 분자가 2 플러스 2 루트 5가 됩니다. 정답은 2 플러스 2 루트 5가 정답입니다.